회의실을 열어서 부서별로 어, 발표 준비까지 모두 이십 분, 선생님이 이십 분 시간을 드릴 테니까 발표 순서나 발표하는 방법까지도 같이 의논해 보세요.
네.
네.
네, 회의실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아, 나 두 번째.
네.
음.
이건 내 거.
도서부 화면 공유하고 하는 거 자, 제, 진행이 잘 되고 있나요?
네, 네,
어, 뭐, 여, 다른 거 더 복사해서 여러 개 배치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크기나
아,
네, 네,
위치 같은 거 잘 조절해서 협의해서 만들도록 하고, 또 선생님 도움 필요하면 도움 요청 버튼 누르세요.
네, 네.
네.
혹시 지금 선생님 도움 따로 필요 없나요?
이렇게, 네,
네.
네. 그러면 나중에 작품 제목도 정해서 아마 여기 화면에 작품 제목까지 넣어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크리에이터분은 회의가 잘 진행이 되고 있나요?
네.
네,
네, 뭐 여러 개 더 복사해서 배치하거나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도시의 컨셉을 잡아서 뭐 작품명을 새로 지어도 괜찮고요.
네, 네,
또 하다가 어, 도움 필요하면 도움 요청 해주시고, 그다음 발표하는 것까지 같이 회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근데
니 그럼 끝날 때 멘트는 누가 해?
너가 하지 않아? 나은이가 보내준 그거.
아, 그러면 그냥 내가, 어, 이상으로 크리에이티브 발표, 그 미래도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하면서.
아, 그 뭐지? 책으로 그냥. 아, 그 질문. 질문.
당찬이.
질문 있으시면 그
아, 질문, 질문하고 나서.
그리고 건물들을 좀 복사해서 가득가득 채워 넣어도 괜찮을.
네. 음,
빌딩은 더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빌딩은 뭔가 어, 랜드마크처럼.
빌딩은 뭔가 더 하면 안 돼. 또 했고, 하고 있네.
아니면 주택을 많이 만들어가지고 막 친환경 집 이런 거 한 두세 개.
아니면 자동차를 여러 개 더 만들어가지고 주차된 차처럼.
선생님,
네.
저 이거, 이거, 이걸 가운데로 조금 옮겨주실 수 있으신가요?
만약에 그 마우스로 옮기는 게 조금 공중에 있어서 힘들면 키보드로 해보세요. 음, 됐네요. 만약에 여기서 높이 조절하려면 컨트롤 키 누르고 위아래로 하면 되는 거 아시죠?
아, 네.
어.